매실.
매실 들어가는 거고.
마늘.
마늘.
어떻게 동보 따온 거 다 국쟁이야. 요거 조금 매달.
<laughs>
그 저기
다 빨아먹고 없지?
콩 있지?
어.
그걸 너무 잘하는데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은데.
그지? 서리태.
그렇죠, 서리태.
이걸로 한번 잘라줄게.
그거로 자르면 안 돼.
아니야, 그거 보니까 그걸로 다 잘라.
응.
어.
라지를 이렇게 이렇게 많지 않은 걸 그걸 왜 잘라?
알았어, 그럼 내가 해줄게. 오늘은 이거 일단 해봐. 3분 지났어?
저 양쟁이 갖고.
이거 열어도 돼?
아이, 양쟁이 갖고.
이 양갱이? 이거면 돼? 한번 헹궈? 식히기만 해. 한번 헹구고. 자, 어떻게 할까요?
아유, 이거 이렇게 다 꺼내.
이건 뭐야?
꺼내, 이제. 열고.
자, 열고 꺼내? 이거 몇 개야?
만져봐. 이건.
이거 만져봐서. 하나, 둘, 셋. 꺼내고. 꺼냈어. 그 다음에 뭘 하면 돼? 이거 찢어?
아, 뜨거워.
한번
시간이 되지. 어떻게 찢어.
이거 식으면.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해? 이거는 해놓고.
그거 도시락 저 닭튀김 많이 남았는데 그거하고 빵 한 개만 쌀까?
그래. 좋아요. 자, 이거 식을 동안 파랑.
복숭아도 저거 먹어치워야 되니까 복숭아도 조금 싸야 돼. 한 개 싸야 돼. 다 큰 애들 올 때까지 못 먹지.
파랑. 이거 고추도 이것도 잘라. 맨 마지막에.
어?
일단 꺼내놔.
아니, 저기 반쪽이 더 있나?
여기도 있네?
어?
여기도 있어. 이걸로 해, 이걸로 넣어.
아니야, 됐지. 그거 말고 또 있는 것 같은데.
파는 요만큼이면 돼?
응.
이걸 씻어야 되나?
당연히 씻어야지.
씻어서 넣는 거 아니야?
뭐?
씻어서 넣는 거 아니야?
아니, 씻어야 돼.